이백이십육 번 볼게. 자, x에 대한 어, 방정식이 나오죠? 지수 방정식이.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자, 가지도록 하는 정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자, 구하라는 문제네. 자, 이 지수 방정식 지금 절대값 씌워지고 굉장히 복잡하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풀어줄 거냐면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좀 풀어줄 거야. 자, 그러기 위해서 좀 편하게 풀기 위해서 얘를 좀 이렇게 이항시켜 줄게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요 지수함수 있죠. 요 지수함수와 그리고 요거, 이건 직선이죠, 직선. 맞죠? 어, 그냥 이게 상수니까 x축과 평행한 그런 직선이 되겠네. 그 두 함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에서 만나도록 해주면 되겠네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라 하면, 맞죠? 그래서 그래프로 좀 접근해 봅시다. 자, 그럼 그래프를 먼저 왼쪽 거부터 그릴게요. 왼쪽 거 지수함수. 자, 지수함수 그릴 건데요. 자, 저 지수함수는 지금 어, 삼의 x거듭제곱부터 시작이 되죠. 맞죠? 삼의 x거듭제곱 이렇게 그리죠, 이렇게. 어. 자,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가 있는 거는 y축 방향을 평행이동한 거죠. 근데 이 마이너스 이에이, 어, 이거에 지금 부호를 정확히 몰라요. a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y축의 양의 방향으로 평행이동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음의 방향으로 평행이동 할 수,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에 따라서 절대값을 취했을 때 그래프 모양이 달라지니까 이거는 a값의 범위를 나눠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맞죠? 자, 처음에 어, a가 자, 양수일 때 볼까요? 그 다음에 또 a가 영일 수도 있죠. 평행이동 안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a가 음수일 때 이렇게 좀 세 개로 나눠서 보자 우리. 알겠죠? 자, 먼저 a가 양수일 때, a가 양수란 얘기는 a가 양수란 얘기는 이 마이너스 이에이 자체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맞죠? 음수가 되기 때문에 y축 방향으로 음의 방향, 음의 방향으로 이렇게 평행이동 한 거죠. 이렇게 이 평행이동 했다 칩시다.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점근선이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y는 어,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얘를 지금 뭐 있어요? 절대값 취했잖아요. 이게 지금 절대값 취했잖아요. 절대값. 그러니까 절대값은 어, x축 아래에 있는 부분, 즉 함수축이 음수인 부분, 함수축이 음수인, 음수인 부분을 양수로 만들라는 거죠. 즉 x축 대칭 이동해야 되는 거지. x축 대칭 이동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맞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맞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점근선이 어디로 이동되죠? 점근선이 음, 이렇게 이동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 어, y는 마이너스 a가 아니라 플러스 a로 바뀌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선생님 지금 요 그래프 그린 겁니다. 요 지수함수. 자, 자, 이렇게 된다면은 자, 요 직선 어떻게 그려져요? 요 직선은 그 x와 평행선이잖아요. 그냥 쭉 x와 평행선. 이건 빨간색으로 이렇게 선생님이 얘는. 그래서 y는 십 마이너스 a. 어, 여기는 상수니까 x와 평행선을 걸리죠. 근데 이 두 함수가 어떻게 된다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어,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에서 만나야 돼요. 두 그래프가. 그럼 얘가 이 직선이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야지만이 두 개의 교점에서 만나잖아, 이렇게. 맞아요? 즉 얘가 이 직선이 여기 이렇게 여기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야. 어디서부터? 영보다는 커야 돼. 영보다 아래에 있으면 교점이 없잖아요. 맞죠? 영일 때도 교점이 하나예요. 영보다 커야 되고, 크면 무조건 두 개 생기죠? 그러다가 어디까지? 여기 이에이, y값이 이에이, 여기 어, 요거보다는 작아야 돼. 즉 얘가 자 십 마이너스 a라는 이 값이 어때? 이에이보다는 작아야 되고 영보다는 커야 된다. 요걸 만족해주면 되네. 맞죠? 요걸 좀 풀어줍시다. 이거 어떻게 풀어요? 어, 요 일 차 부등식과 요 일 차 부등식이 연립된 거죠? 맞죠? 그걸 각각 풀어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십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다. 이거 풀어주면요. a가 십보다 작다. 요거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여기 오른쪽 요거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요거는 음, 어, 삼에이 삼에이가 크다. 십보다. 따라서 a가 삼분의 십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요거 동시범위, 즉 공통범위 생각해줘야 되죠. 십보다 작고 삼분의 십보다 크다. 요렇게 나오겠네. 맞지? 어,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a가 양수일 때, 양수일 때 a값 범위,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a값 범위 구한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a가 영일 때 볼까요? 자, a가 영일 때. 자, a가 영일 때라는 얘기는 요게 y축 방향 평행이동 안 했다는 얘기죠? 얘가 영이라는 얘기는 평행이동 안 했다는 얘기야, 그냥. 맞죠? 그냥 요 함수 그대로 하는 거죠, 이거. 거기다 절대값 취한 거야. 절대값 취해도 그대로 자기 자신이죠. 맞죠? 그대로 그냥 자기 자신이야. 이거 a가 어차피 영이니까 이거 지우고 절대값 취했다는 얘기야. 맞죠? 이건 그대로 자기 자신이죠, 그냥. 함수값이 다 양수만 가지니까 음수인 거 없잖아. 이 절대값은 음수인 거를 양수로 만드는 건데, 맞죠? 그럼 이럴 때 요 직선, 요 직선 y는 십 마이너스 요 직선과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할 수가 없죠. 이럴 때는 무조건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지. 맞죠? 안 만나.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만족하는 어, a가 없는 거죠. 즉 영은 안 된다는 얘기죠. 영은 안 된다. 그럼 음수일 때도 마찬가지겠네. 음수일 때도. 자, 음수일 때도 똑같이 보면은 a가 음수란 얘기는 평행이동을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A가 음수면은 이 마이너스 n이 양수가 되잖아. 양수. 그러면서 마치 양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양의 방향으로 평행돼서 점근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선이 y는 어, 마이너스 이. 맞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y는 십 마이너스 a랑 직선이랑 무조건 한 개 교점에서만 안 만나, 밖에 안 만나요. 두 점에서 절대 만날 수가 없죠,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이때도 만족하는 a가 존재하지 않나요? 즉, a가 영일 때, a가 음수일 때 만족하는 a가 존재하지 않는다. 맞아요? 그럼 최종적인 답은 음, 얘가 되는 거고, 여기서 지금 a는 정수라고 했으니 이 범위에서 가장 작은 정수, 가장 큰 정수 고르면은 누가 되죠? 사하고 구가 되겠네요. 맞죠? 최소값 사, 최대값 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더하면 십삼이 되겠습니다.